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예수님께서는 회당에서 나오시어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곧바로 시몬과 안드레아의 집으로 가셨다. 그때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어서 사람들이 곧바로 예수님께 그 부인의 사정을 이야기하였다. 예수님께서 그 부인에게 다가가시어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이 가셨다. 그러자 부인은 그들의 시중을 들었다. 저녁이 되고 해가 지자 사람들이 병든 이들과 마귀 들린 이들을 모두 예수님께 데려왔다. 온 고을 사람들이 문 앞에 모여들었다. 예수님께서는 갖가지 질병을 앓는 많은 사람을 고쳐주시고 많은 마귀를 쫓아내셨다. 그러면서 마귀들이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들이 당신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다음 날 새벽 아직 캄캄할 때 예수님께서는 일어나 외딴 곳으로 나가시어 그곳에서 기도하셨다. 시몬과 그 일행이 예수님을 찾아 나섰다가 그분을 만나자 모두 스승님을 찾고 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다른 이웃 고을들을 찾아가자. 그곳에도 내가 복음을 선포해야 한다. 사실 나는 그 일을 하려고 떠나온 것이다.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온 갈릴래아를 다니시며 회당에서 복음을 선포하시고 마귀들을 쫓아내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평화를 빕니다. 네, 오늘 연중시기 이렇게 보내고 있는데요. 오늘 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은 요즘 사람들이 하는 얘기로 인기짱입니다. 그죠? 해가 저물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끊임없이 이제 찾아다닙니다. 예수님한테 뭐 이렇게 찾아와서 그들이 가진 그런 모든 어려움들, 또 육신의 질병들, 또 마귀 들렸다는 것은 지금으로 해석하면 우리가 이렇게 막 마음 아프고 고통스럽고 저마다 인생사 괴롭죠, 그죠? 예, 지금으로 해석하면 아마 그런 걸로 이렇게 이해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이제 그런 마음의 병을 마귀 들렸다고 이렇게 이해를 했으니까요. 어쨌거나 간에 끊임없이 몰려드는 사람들로 인해 가지고 예수님께서는 정말 힘드셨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복음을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정말 우리로 봐서는 의외의 행동을 하십니다. 세상에 코피 나도록 일하시고 다음날 새벽에 어떻게 하셨다고요? 그 꼭두 새벽에 일어나셔가지고 먼동이 트기 전에 외딴 곳에 가셔가지고 기도를 하셨다는 내용이죠. 우리가 보기에는 정말 깜짝 놀랄 일입니다. 그죠? 그 밤늦게까지 일했으면 오전 해 뜰 때까지 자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일어나가지고 그 가장 바쁘실 때 기도를 하셨다는 거죠. 이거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될 대목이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이게 정말 특별한 장면인가? 근데 특별한 장면은 또 아니에요. 복음서를 쭉 읽어보면 예수님은 이날만 이렇게 사신 게 아니고 평소에도 이렇게 사셨다는 얘기예요. 수시로 기도하셨습니다. 공생활 들어가시기 전에 40주야를 단식을 해가시면서 기도를 하셨다라고 나오죠. 그죠? 또 공생활 중간중간에 오늘처럼 외딴 곳에서 또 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셨다. 이런 장면이 여러 군데 나옵니다. 심지어 십자가 처형 직전에도 어떻습니까? 그 전날 어떻게 하셨습니까? 올리브산에서 그 피 같은 땀을 흘리시면서 그렇게 기도하셨다라고 그 유명한 기도 논메아 세뚜아, 저의 뜻이 아니라 당신의 뜻을 이루소서라고 기도를 매듭 지으시면서 우리로 봐서는 도망가야 될 그런 순간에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셨다는 겁니다. 이렇게 기도하신 예수님은 바로 이 기도를 통해서 당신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들을 할 수 있는 모든 힘과 용기를 이 기도를 통해서 얻으셨던 거죠. 심지어 예수님이 기도 끝내고 났을 때 어땠다고 나옵니까? 거룩한 변모 축일에 우리가 기억하듯이 기도 마치시고 나서 눈처럼 희게 세상에 그 어떤 마전장애가 낼 수 없는 그 환한 빛으로서 예수님께서 모습이 변하셨다라고 나오기도 합니다. 우리 교우들 중에도 기도 열심히 하시는 분의 모습은 본인은 잘 몰라도 남들은 압니다. 특히 묵주기도 많이 하시는 분 얼굴을 가만히 보면요, 맑고도 밝습니다. 화장품 좋은 거 써서 그런 게 아닙니다.
기도 많이 하시는 분은 뭔가 어떤 것으로 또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맑은 기품이, 밝은 기품이 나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분이 인생사의 문제가 해결됐냐? 아닙니다. 그 집에는 여전히 여러분이 겪는 것과 똑같은 그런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문제가 해결된 게 아닙니다. 또 그분이 막 청하는 청원기도가 기도만 하면 뚝딱 이루어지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기도하는 사람은 그런 모습이 흘러나옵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런 평화가 마치 하느님의 가장 큰 선물처럼 그 기도를 타고 전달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예수님의 모범처럼 모든 일의 시작과 끝에 또 성과가 좋고 나쁘고를 초월해서 언제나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무거운 짐을 얹어드리는 게 아닙니다. 기도라고 해서 막 엄청난 뭘 하는 게 아니에요. 가장 단순한 기도, 그죠? 주님, 제가 이렇게 힘듭니다. 좀 도와주십시오. 훌륭한 기도입니다. 뭔 엄청난 걸 하려고 하지 마시고 가장 쉬운 기도부터, 화살기도 뭐 있죠, 그죠? 그냥 가장 짧은 기도, 이런 기도를 통해 가지고 예수님처럼 기도가 내 삶이 될 수 있는 그런 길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하게 될 때 우리 또한 예수님처럼 하느님으로부터 힘과 용기를 얻게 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우리 삶이 거룩하게 변화되게 되는 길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의 주의사항이 있다면 나의 모든 기도가 non mea sed tua, 나의 욕심을 이루기 위한 그런 귀결점으로 가서는 안 되고 반드시 하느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시도록 내 기도가 그렇게 흘러가야 된다는 것, 이것만 유의하시되 우리 또한 예수님처럼 늘 이렇게 기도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신앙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다섯 손가락 기도 짠 하면서 우리에게 알려주세요. 혹시 들어봤습니까? 다섯 손가락 기도 짠. 뭐를 기도합니까? 할 때 어떻게 해요? 하나, 둘, 셋, 짠 해봅시다. 시작. 하나, 둘, 셋, 짠. 안 하시는 분은 뭡니까? 손을 집에다 두고 오셨나요? 다시 하나, 둘, 셋, 짠. 다섯 기도. 예, 손가락으로 기도. 첫 번째, 엄지손가락이죠. 그죠? 나한테 가장 가까운 손가락이죠. 그죠? 그래서 가장 가까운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사람들 누굽니까?
사람마다 좀 다르겠죠, 그죠? 가족일 수도 있고 또 내가 살아가는 공동체에 가장 가까운 사람, 옆집 순이 할머니일 수도 있고, 그죠? 가장 가까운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 자, 두 번째, 검지손가락은 뭡니까? 가르치죠, 그죠? 가르치는 사람들, 가르치는 사람들. 여러분들에게 뭔가 좋은 것들을 알려주고 가르쳐주는 사람들. 예를 들면 뭐 우리 성당에 어떤 수사님이나 수녀님이나 신부님들, 그죠? 또 교회의 어떤 사람들이 될 수도 있고, 나에게 뭔가 이렇게 가르쳐주고 남들에게 가르쳐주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중지손가락. 손가락 중에서 뭐죠? 가장 길죠. 그래서 장지라고 부르기도 하죠. 그죠? 중지, 장지라고 합니다. 장자는 뭡니까? 길장자죠. 어른 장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회를 이끌어가는 사회 지도자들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죠? 사회 지도자. 그러니까 이 지도자들에게 기도가 많이 필요합니다. 텔레비전 보면 답답하잖아요. 그죠? 우리나라 지도자들이 어떻습니까? 국민들을 위해서 삽니까? 아니죠. 자기 이득만 위해서 삽니다. 밉죠, 그죠? 미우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꿀밤 줘야 되겠죠? 근데 어떤 꿀밤을 줘야 돼요? 기도의 꿀밤을 주라는 얘기입니다. 이 사람들이 자기 역할을 잘 할 수 있도록. 이 권력이라는 게 뭡니까? 나라의 어떤 운행 방향과 또 돈을 다루는 거잖아요. 그죠? 이 사람들이 좋은 것들을 잘 해나가서 우리 국민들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기도를 해줘야 돼요. 약지는 뭡니까? 약지. 손가락 중에서 제일 약하다고 해서 약지라 부르기도 해요. 그죠? 그러니까 가장 약한 사람들, 우리 사회에 가난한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 아픈 사람들, 아무도 기억해주지 않는 사람들, 그런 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고요. 마지막 새끼손가락 누굽니까? 애지입니다. 애지, 그죠? 나 자신을 위해서입니다. 나 자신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됩니다. 그죠? 근데 나 자신을 모르면 기도할 수 있겠어요? 내가 나를 잘 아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내가 나를 잘 몰라요. 그래서 나 자신도 알아야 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자기를 오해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죠? 자기가 훌륭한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자학하는 사람도 있고, 자기가 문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그 문제를 파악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기를 잘 봐야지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겠죠.
그래서 어떤 기도요? 짠! 다섯 손가락 기도, 그죠? 여러분들이 오늘 이렇게 손가락 보시면서 한번 시험 삼아서 한 기도해 보십시오. 우리 교황님께서 이 다섯 손가락 기도로 한번 바쳐 보시라고 신자들에게 한번 권고하셨습니다. 그래서 가장 가까운 사람들, 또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는 사람들, 그 다음에 우리 사회의 지도자들, 그 다음에 어떻게 가장 가난하고 버림받고 소외된 사람들, 그리고 나 자신을 위해서. 이 다섯 가지는 나의 만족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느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그런 기도입니다. 이렇게 얘기해도 하루 종일 기도는 안 하고 걱정만 하는 사람이 있죠, 그죠? 그런 사람을 위해서 뭐라 그럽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분명히 오늘 이 강론을 듣고도 하루 종일 걱정만 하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런 분을 위해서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오늘 복음 속에 예수님을 찬찬히 바라보면서 언제 어디서나 기도하는 그런 신앙인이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